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백사십일 번째 단어는 지탄입니다. 지탄이란 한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해설본이기 때문에 조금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가락질하는 모양이 예, 제가 예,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지탄을 사전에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손끝으로 튀김. 튕김이 아니라 튀김으로 되어 있네요. 두 번째, 잘못을 지적하여 비난함. 손가락질하는 것을 보통 한자어 표현으로 지탄하다라고 얘기하죠. 혹은 지탄을 받다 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지탄의 대상이 되다 라는 예문도 있었네요. 유의어를 보니까 좀 어려운 말이 있습니다. 간연. 그 사이에서 뭔가 그렇죠? 비난을 하는 모양인 것 같고요. 규탄. 규탄이란 표현도 지탄만큼 많이 쓰이죠. 얽힐 규자 삼 급입니다. 써서 규탄이란 표현도 쓰고, 어, 비난하다 라는 것도 예, 지탄이나 규탄보다 훨씬 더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의어는 이렇게 되고요. 신문 기사에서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향신문입니다. 당 내외에서 지탄받는 분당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기왕 네, 신문 기사를 인용을 했으니 헤드라인이라도 한번 보겠습니다. 구파 공천자들도 항의, 그렇죠? 입후보자의 당선율 약화 등 책임 난면, 면하기 어렵다는 것 같아요. 난면이라는 표현을 좀 쓰지 않는 것 같은 잘, 그렇죠? 어쨌든 지탄받는 할 때 지탄이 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동아일보네요. 자, 여기 보시면 재벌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원래 일본에 시작한 단어인데 우리나라에도 있죠. 재벌 밀수, 국민의 이름으로 지탄. 재벌의 밀수 사건을 다룬 것 같습니다. 오대악 대소고하 막론하고 엄단한다. 막론도 한자인데 이거는 한자로 안 썼네요. 그렇게 쓰면 너무 다 한자로만 돼 있을 것 같아서 안 쓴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막론 이렇게 쓰죠. 네, 막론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박 대통령, 그렇죠? 개천절 기념사서 이례적 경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참 예전에는 한자를 많이 썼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탄이라는 표현이 헤드라인으로 있고요. 천구백칠십구 년 조선일보입니다. 사회 혼란, 언동, 국민 지탄 받을 것.
또 박, 박 대통령이네요. 박 대통령 개천절, 그렇죠? 축사서 국론 통일 더욱 힘써야. 같은 해는 아닙니다. 육십육 년, 칠십구 년인데 네, 비슷한 네, 발언을 한 것을 언론에서 다뤘네요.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매일경제입니다. 찾아보니까 최근에는 이 지탄이란 표현을 한자로 쓰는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렇죠? 팔십이 년 정도가 헤드라인으로 쓴 네, 거의 마지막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지탄받는, 그렇죠? 지도층 인사 강력 제재 이거 돼 있네요. 예? 부정행위 신고창구 정화위에 설치. 예. 부정이죠. 아니 불자에 발을 정자, 부정, 불정이 아니라 지탄이란 표현이 여기도 있습니다. 한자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부터는 그 한자는 살펴보되 단어를 하나하나 살펴보는 거는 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서 좀 생략하고 단어만 어, 나열해보는 그런 방식으로 예, 바꾸, 바꾸어 보았습니다. 일단 보시죠. 가리킬 지자입니다. 한중일 삼국이 똑같은 한자를 쓰고요. 자, 보시면 사 급으로 돼 있고 중국어로는 지 이렇게 돼 있네요. 삼성에 한번 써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가리킬 지자가 됩니다. 옆에 손 숫자가 있는 거 봐서는 네, 역시 손과 관련이 있고요. 옆에 것은 맛있을 지자입니다. 예, 맛있다 이렇게도 쓰고 이체자로 이렇게도 씁니다만 어쨌든 네, 막 교지할 때도 쓰고요. 어, 본디의 뜻은 손가락이라는 뜻인데 손가락으로 가리키다의 동사까지 파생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맛 있을 지자는 여기서 발음 역할을 했다고 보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손가락이 맛있는 걸 가리키다라고 회의로 해석해도 되겠지만 그것보다는 그냥 형성자이니까 얘는 발음, 얘는 뜻 정도 생각하시면 가장 깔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리킬 지자가 들어간 단어를 네, 앞뒤로 살펴보았더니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지도, 지적, 따다하는 거죠. 딸 적자죠. 지시, 지휘, 지향, 지침. 네, 맞네요. 뭔가 가리키는 걸 말합니다. 그쪽 방향으로 가리키거나 바늘이 그쪽으로 가리키거나. 그렇죠? 그 다음에 굴지, 굴지의 뭐 기업, 그렇죠? 굴지의 인물, 뭐 이렇게 하면 회사, 이렇게 하면 손가락을 이거는 그 구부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 수를 셀 때 손가락을 펴면서 세는 게 아니라 구부리면서 하나, 둘, 셋, 넷, 한 다섯, 한 다섯 손가락에 드는 네, 그런 경우를 보통 굴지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 반지, 네, 손에 끼는 반지죠. 이거는 손가락이네요. 그렇죠? 이것도 손가락이고요. 네, 각지. 이 각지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각지에서 깍지가 나왔다는 네, 국어사전의 설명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간단히 넘어가고요. 지문, 손가락이죠. 에 문양. 그러니까 지문, 즉 우리가 말하는 영어로 말하는 fingerprint를 그냥 한자어로 네, 번역한 그런 대표적인 예죠. 지남철, 그렇죠? 남쪽을 가리키는 쇠. 남쪽을 가리키는 쇠니까 지남철. 어, 우린 나침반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지록위마. 이거는 그 사마천 사기에 나오는 음, 구절 중에 하나인데, 그렇죠? 진나라의 환관인 고조가, 그렇죠? 부소를 왕으로 세우지 않고 죽이고 그 좀 어리고 좀 어리석은 호해를 왕으로 세운 다음에, 네, 그렇죠? 신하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뭐 하다, 말로 삼다 이렇게 해서 신하들이 본인에게 반대하는지 아니면 본인을 네, 옹호하는지를 구별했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런지 어쨌든 일본어의 그 바보를 뜻하는 조금 욕과 가깝습니다. 우리나라 바보보다는 바보를 뜻하는 바카도 마록이라고 얘기하죠. 이거를 마라고 얘기하고 이거는 카로 얘기합니다. 물론 이거는 말과 사슴은 아마 관계가 없을 것 같고 그냥 그 발음에 한자를 맞춘 경우가 되겠지만 어쨌든 마록이라고 하면 바카라고 읽는 것이 개인적으로 재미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리킬 지자 다시 보시면 지도, 지적, 지시, 지휘, 지향, 지침, 굴지, 반지, 각지, 깍지입니다. 지문, 지남철, 지록, 위마 등을 제가 조사해 왔습니다. 자, 바로 다음 글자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회부터는 어, 단어에 대해서 지나치게 상세한 설명을 지양하고 좀 더 간단하게 해설본도 설명하기로 그렇게 방향을 좀 바꾸었습니다. 그 다음 글자는 탄알 탄자입니다. 장음이고 사급이네요. 중국어에서 탄알 탄자의 발음은 두 개가 있는데 단, 이거는 튕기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딴, 이게 탄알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 여기서는 지탄하다 할 때는 탄알보다는 저 튕기다, 손가락을 튕기다 뜻이 맞는 것 같아서 일단 단이라고 읽어보겠습니다만 중국어에는 결론적으로는 이런 단어는 없습니다. 자, 어쨌든 네, 본래의 뜻은 탄알을 쏘는 활이란 뜻인데 갑골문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누가 봐도 예, 이 활이 있고 활에 화살이 있는 것이 아니라 동그랗고 조그마한 어떤 쇠공이나 돌 같은 그런 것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 새총까지는 아니지만 비슷하게 해서 적에게 날리는 예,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그 탄알이라는 네, 뭔가 동그랗고 예, 동그랗게 멀리 나가는 탄알의 뜻도 있고, 네, 이게 당기다의 뜻도, 그렇죠? 뜻도 있다고 합니다. 원래의 뜻은 탄궁이라고 해서, 그렇죠? 이렇게 작은 알을, 작다기보다는 이렇게 동그란 알을, 단단한 알을 튀겨서 예, 상대방에게 뭐 가격한다든가 아니면 뭐 사냥을 한다든가 할 때 썼겠죠. 그런데 거기서 탄알이란 것과 당기다 라는 뜻으로 조금 확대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홑 단자 자체가 원래는 고대의 무기 중에 하나, 새총 같은 무기였다 혹은 방패 같은 무기였다 라는 설명이 있었죠. 자, 탄알 탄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탄알 탄자입니다. 갑골문부터 금문, 소전, 예서, 해서, 초서, 행서, 간화자. 간체자 중에 간화자가 있는데 어쨌든 예, 비슷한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획을 간단하게 만들어서 쓴 거니까요. 여기까지 참고하시면 되겠고, 간체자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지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부분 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렇게 돼 있죠. 일본의 신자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위에 부분이 두 획이 아니라 보통 네, 세 획으로 둘, 셋 이렇게 하면 네, 홑단자가 됩니다. 그 너는 깜빡했네요. 간체자는 두 획, 신자체는 삼 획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음 다 비슷해요. 그렇죠? 딴, 뭐 단, 뭐 탄. 일본어는 네, 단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어쨌든 한중일 삼국이 비슷하다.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탄알 탄자가 들어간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탄핵. 이 탄알 탄자가 당기다의 뜻도 있지만 이게 탄핵하다, 누군가를 비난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원래 자체가. 그래서 뭔가 비난하고 공격하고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탄핵이란 면의 표현에 탄이 나오고요. 탄압.
뭔가 억눌러서 탄핵하다, 그러니까 괴롭히다의 뜻도 있습니다. 탄환, 이거는 이제 탄알의 뜻이네요. 환은 둥근 거니까요. 탄성, 이건 당기다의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겼다가 이렇게 그 활시위 같은 경우가 이렇게 탄성이 있죠. 탄금, 이건 당기다의 뜻인데 이 현악기, 줄이 있는 악기를 이렇게 보통 당겨서 소리를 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문고금으로 돼 있는데 거문고 같은 그런 현악기를 튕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탄지, 지탄과 탄지는 사실 비슷한데 한자어의 구성으로 보면 탄지가 조금 더 올바르죠. 왜냐하면 이게 술목 관계로 손가락을 튀기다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땅 튀기는 거니까요. 근데 어떻게 탄지, 지탄이 손가락질이 됐을까? 저는 손가락질을 할 때 이 손가락의 모양을 보면 이게 계속 이렇게 튕겨집니다. 이렇게 사람을 향해서. 그러니까 손가락질은 조심해야 되죠. 어쨌든 네, 그래서 손가락질을 튕기기 때문에 이 탄이 들어가지 않았나 싶지만 탄핵의 뜻도 있기 때문에 탄압의 뜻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비난하면서 손가락질하는 것도 예, 지탄, 탄지 뭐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우리는 탄지는 잘 안 쓰고 지탄이라고 보통 쓰죠. 불교 용어에서는 탄지 같은 경우는 아주 짧은 순간, 손가락을 한번 탁 튀기는 순간이기 때문에 짧은 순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불교 용어로는요. 폭탄, 네, 터지는 탄알이죠. 방탄, 그 탄알을 그죠? 막는 거니까, 그죠? bulletproof를 그냥 예, 한자로 만든 거죠. 그 다음에 총탄, 네, 총으로 쏜 탄알. 산탄, 보통 우리가 샷건이라고 얘기하는데 샷건, 이게 보통 퍼지면서 그죠? 나가죠. 탄알이 좀 무섭죠. 그 다음에 유도탄, 그죠? 꿰어서 이끄는 그런 폭탄이다. 유도탄, 예, guided missile이라고 얘기하죠. guided, 안내된 미사일, missile. 이걸 또 유도탄이라고 우리 음, 동양권에서 번역한 것 같습니다. 흉탄, 흉탄이라는 건 흉물스러운 탄이라는 뜻인데 어, 잘 찾아보니까 어, 나쁜 사람이 쏜 네, 탄을 흉탄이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흉한이라고 얘기하던데요. 나쁜 남자. 나쁜 사람이 여자일 수도 있지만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별로 하지 않았겠죠. 흉한, 나쁜 남자, 흉물스러운 남자가 쏜 탄이 흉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탄이란 표현을 한중일, 영까지 알아보았는데 일단 중국에는 지탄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쓰진 않았습니다. 탄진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손가락을 튀기, 튀기는 거니까요.
그쵸? 실제로 김용의 무협소설에 보시면 이 탄지신공이라고 있는데 어쨌든 네, 그런 표현 아니면 쓰는 경우가 없는 것 같고요. 대신 일본에는 네, 그대로 있었습니다. 아까 이 신자체를 제가 생략했었는데 시다 이렇게 되어서 네, 지탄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자주 쓰는 것 같지는 않고요. 우리나라만큼은 자주 쓰는 것 같지 않습니다. 중국에서는 네, 좀, 좀 다른 말을 쓰죠. 指责, 네, 지책인가요? 指责라는 표현 쓰고 斥责, 척책이라는 표현도 네, 뭔가 비난하고 손가락질할 때 네, 쓰고 있습니다. 지적하고 네, 指责,斥责. 그 다음에 영어를 보니까 예, criticism 혹은 censure 이런 표현이 이건 공식적인 표현이겠죠. 네. 또 쓰이고 뭐 지탄의 대상이 되다라는 표현을 보니까 become a subject of criticism 이렇게 돼 있네요. 지탄의 대상이 되다. 뭔가 비슷한 네, 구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전혀 다른 걸 쓰고 일본과 우리나라가 예, 단어를 공유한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자, 오랜만에 했는데요. 백사십일 번째 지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이, 예, 긴 설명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계속 공유하는 간략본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오늘까지 어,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네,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